두 친구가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한 친구가 다른 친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 몸에서 가장 딱딱한 데가 어딘지 아니? 그러자 그 친구가 하는 말이, 나는 내 몸에서 가장 딱딱한 데가 바로 내 주먹이야. 내가 태권도를 하기 때문에 늘 주먹을 가지고 연습을 하니까 나는 내 주먹이 가장 내 몸에서 딱딱한 데라고 생각해. 그러면 내 몸에서 가장 딱딱한 것은 어디니? 라고 묻자 그 친구가 하는 말이, 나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 머리에서 가장 딱딱한 것은 내 머리 같아. 나는 머리가 약간 돌대가리잖아. 그래서 나는 내가 늘 화가 나면 머리를 바꾸고 그러는데 내 머리가 가장 딱딱한 것 같아. 그런데 최근에 내가 깨닫게 된 것이 있는데 내 머리보다 더 딱딱한 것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 그러자 그 친구 하는 말이, 어 그게 뭔데? 그것은 바로 내 머리카락이야. 내 머리카락이 그 딱딱한 머리를 아, 뚫고 나오잖아. 그래서 내 머리카락이 내 머리보다 더 딱딱한 것 같아 라고 어설픈 유머를 서로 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딱딱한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아주 재미없고 딱딱한 설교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주일인데요. 오늘은 바로 삼위일체의 주일입니다. 삼위일체, 우리가 종종 많이 들어보기는 했지만 삼위일체의 주일은 우리에게 많이 기념하지 않는 그런 주일이기도 합니다. 세계 개신교 교회들이 교리를 기념하기 위해서 일 년에 딱 한 번 지키는 주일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이 삼위일체 주일은 삼위일체 교리를 기념하기 위해서 지키는 그런 주일이기 때문입니다. 삼위일체, 우리가 알긴 알지만 막상 설명하라면 설명하기도 어렵고 또 이해하기도 참 어렵습니다. 삼위일체 설교를 은혜롭게 하는 분도 없고 또 삼위일체 설교를 해서 성공한 설교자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물며 그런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삼위일체에 대해서 설교하면서 제가 어떻게 은혜를 끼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장로교회가 전통적으로 믿어오는 신앙 고백은 사도신경, 니케아 신조 등이 있고요. 여러분은 좀 생소하겠지만 제이 스위스 신앙 고백, 또 벨직 신앙 고백, 우리가 조금 좀 들어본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우리의 신앙 고백을 요약해 놓은 것이 있는데 장로교 십이신조, 장로교 십이신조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신앙 고백을 잘 요약해 놓은 것입니다.
이 장로교 십이신조는 장로교 교리를 요약해서 제시를 하고 있는데, 특별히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과 대요리 그리고 소요리, 문답 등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교회 목사, 장로, 집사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가장 신앙생활의 기본으로 삼아야 될, 기준으로 삼아야 될 내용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자, 그 내용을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잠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만 열두 가지 이름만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자면, 첫 번째는 하나님, 유일하시고 참되신 하나님. 두 번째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세 번째 창조, 하나님께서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심. 네 번째 섭리, 하나님께서 만물을 다스리시고 섭리하심. 다섯 번째 타락, 인간의 타락과 죄의 기원. 여섯 번째 구속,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의 은혜. 일곱 번째 성화, 성령을 통해서 성화의 과정. 여덟 번째 교회, 교회의 본질과 기능. 아홉 번째 예배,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 열 번째 성례, 세례와 성찬. 그리고 열한 번째 바로 종말, 죽음과 부활과 심판. 그리고 열두 번째 영생, 영원한 생명과 천국입니다. 자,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해서 이 열두 가지가 사실은 짧게 요약이 되어서 하나의 고백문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장로교의 신앙을 가장 간결하게 요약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십이신조, 이 십이신조는 우리의 신앙을 설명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교회의 정체성과 성도의 신앙생활을 안내하는 가장 기본적인 기준이 됩니다. 그 중에서도 삼위일체, 아, 우리가 잘 알고 있고 잘 우리가 많이 들어봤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설명하기가 어려운 그런 교리가 바로 이 삼위일체 교리입니다. 성 어거스틴, 아우구스티누스라고 불려지는 이 성 어거스틴이 삼위일체 교리를 설명할 수가 없어서 온종일 고민하다가 깜빡 잠이 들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어거스틴이 잠을 자면서 꿈을 꾸게 되었는데 그 꿈의 내용은 어떤 노인이 넓은 바닷가에 앉아서 웅덩이를 파놓고 그리고 이 바닷물을 퍼서 웅덩이에 채우고 있었습니다. 이상하게 생각된 어거스틴이 노인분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는 겁니까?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그 노인이 바닷물을 퍼서 웅덩이에 담으려고 한다고 대답했습니다. 어거스틴은 하도 어이가 없어서, 아니, 이렇게 넓은 바닷물을 이렇게 좁은 웅덩이다가 어떻게 다 채울 수 있단 말입니까? 그 작은 바가지에 바닷물을 퍼서 그 웅덩이에 어떻게 담을 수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자 그 노인이 벌떡 일어나서 이 어거스틴에게 하는 말이, 당신은 그 작은 머리로 어떻게 넓고 넓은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다 담으려고 합니까? 라고 꾸짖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거스틴은 그 이야기를 듣고 정신이 번쩍 들었답니다. 작은 머리로 어떻게 이 넓고 넓은 하나님을 다 담으려고 하느냐. 이 노인의 말이 너무 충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어거스틴은 잠에서 벌떡 일어나서 이렇게 소리를 질렀답니다. 삼위일체 교리는 너무 신비하다. 인간의 언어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가 없구나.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에 하나님을 설명할 수 있다면 그것은 이미 하나님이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설명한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언어로 표현한다는 것이고, 인간의 언어로 표현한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우리의 수준으로, 내 수준으로 하나님을 제한하거나 하나님의 수준을 낮추거나 하나님을 나와 똑같은 대상으로 만들어 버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그 어떠한 표현으로도 하나님을 설명할 수가 없고, 우리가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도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없고, 하나님은 우리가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생각과 지식과 경험과 과학과 그 모든 것을 다 동원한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최첨단 컴퓨터와 에이아이를 동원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설명한다고 이야기했을 때 하나님의 극히 작은 일부만을 우리가 표현하거나 설명하는 것에 불과하는 것입니다.
장님이 코끼리 다리를 만지는 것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은 광대하시고 위대하시고 신묘막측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표현으로 하나님을 설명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삼위일체에 대해서 성경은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다. 즉 삼위일체란 용어가 성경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삼위일체 신앙의 내용이 성경 여러 곳에 표현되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에는 희미하게 삼위일체 하나님이 표현되지만 신약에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무려 여기서 세 번이나 바로 우리의 형상, 우리의 모양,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성부 하나님 혼자 하신 것이 아니라 성자 예수님과 그리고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이 우리의 형상, 우리의 모양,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즉 천지 창조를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에 하나같이 되었으니, 우리 중에 하나같이 되었으니. 여러분, 창세기 삼 장 오 절 말씀 보면 바로 아담과 하와가 처음 죄를 지을 때 하나님과 같이 되어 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 바로 선악을 아는 일에 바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인간이 그 선악과를 먹음으로 우리 중에 하나같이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창세기 십일 장 칠 절 말씀은 자 우리가 내려가서 자 우리가 내려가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여 그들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기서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인간의 교만이 땅에서 하늘까지 달아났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내려가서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사야 육 장 팔 절 말씀 보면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은즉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누가 우리를 위하여서 가겠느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신약 성경에 와서는 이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좀 더 분명하게 표현하고 있는데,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우리가 세례를 줄 때 즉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여러분, 바로 우리에게 축도할 때 주시는 말씀인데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듣기만 해도 이 삼위일체의 교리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 우리가 대충 이해는 되죠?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 삼위일체의 교리는 초대교회 신앙의 체험에서 나온 것입니다. 신약 성경도 보면 이 초대교인들의 신앙 체험을 우리에게 잘 소개해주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은 바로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 이 성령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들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삼위일체의 신앙을 가지고 그들이 신앙생활을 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부 하나님을 통해서 바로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창조되었으며 또 성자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가를 발견하게 되고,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연약하고 나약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이처럼 초대교회 교인들은 오랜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영적 체험을 하게 되었고, 그 영적 체험을 통해서 그들의 신앙을 고백하게 된 것이고, 그 신앙 고백이 바로 니케아라고 하는 곳에서 바로 신앙 고백으로 채택이 되고, 이 신앙 고백이 사도신경이나 여러 가지 신앙 고백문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르게 믿으려고 노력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신앙 고백은 이처럼 성경에 뿌리를 두고 그리고 이천 년이란 긴 세월을 보내면서 많은 영적 체험을 통해서 이루어진 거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즉 초대교회 교인부터 시작해서 현대교회에 이르기까지 바로 이 신앙 고백을 통해서 삼위일체 하나님과 이 삼위일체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왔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는 오늘 사도 바울의 인생을 통해서 바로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인생을 삼 기로 나누게 됩니다. 이 사도 바울의 인생의 일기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 사도 바울의 이름은 사울이었습니다. 사울이라는 이름은 큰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다시피 이 사울은 낳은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은 사람이었고, 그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는 당시 유대인의 최고의 학자 밑에서 율법을 배운 사람이었고, 그의 부모는 상당히 당시에 신분과 지위를 가지고 있어서 이 사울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그리고 최고의 율법학자 밑에서 율법을 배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울은 스스로 생각하기를 자기가 세상에서 가장 똑똑하고 가장 바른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율법을 따라서 살았습니다. 사도 바울의 인생의 일기, 사울로서 살아갈 때 그는 바로 율법을 따라서 율법의 지도 아래, 율법의 인도하심에, 율법 가운데 그는 살았습니다. 그는 율법이 자기 인생의 기준이고 표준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바로 율법을 지키는 것이고, 그 율법은 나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사람들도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을 용서할 수가 없었고, 그리스도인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는 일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율법에 자기 인생의 최고의 가치를 부여하고 그 율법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의 이기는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였습니다. 그는 다메섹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붙잡아 그들을 고발하기 위해서 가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은 이 바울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지금까지 율법이 전부라고 생각했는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바로 율법보다 더 소중한 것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로부터 십 년 동안 이 바울의 인생의 이기는 다소라는 곳에서 훈련을 받게 됩니다. 이때 그의 인생을 이끌어가고 지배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었습니다. 그는 다소에서 이름 없는 사람으로 지금까지 율법에 맹종했던 자기의 어리석은 삶을 참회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 바울의 인생의 삼기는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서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에 헌신할 때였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다시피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바로 이 바울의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이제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게 됩니다. 즉 자기가 핍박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증거하게 됩니다. 그때 그는 박해를 받고 때로는 어려움을 당하고 때로는 목숨을 잃을 위기에 처하게도 되었습니다. 감옥에 갇히기도 했고 결국 로마의 감옥에 갇혀서 그의 인생의 마지막을 마치게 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바로 인생의 삼기를 보냈던 바로 이 바울의 이 그 인생은 기쁨과 은혜로 충만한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의 인생의 일기가 율법을 따라서, 인생의 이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따라서라면, 인생의 삼기는 성령을 따라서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가 은혜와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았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주신 말씀에서 바로 사도 바울의 인생의 가장 위대한 전환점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율법을 위해서 살았던 사도 바울의 인생은 그 어떠한 기쁨도 행복도 없었습니다. 오늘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사도 바울은 자기의 인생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율법을 위해서 살았던 자기 자신의 삶, 그리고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고 오직 자기에게 모든 인생의 목표와 기준을 두면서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았던 그 사도 바울은 곤고한 사람이라고, 사망의 몸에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나는 비참한 사람이었고 나는 결국 이 죽음의 몸에서 벗어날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오늘 팔 장 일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나서 사도 바울이 깨닫게 된 것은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결코 죄인으로 더 이상 정죄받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령께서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육신을 쫓아서 살아갈 때 우리가 율법을 지키려고 했지만, 그러나 육신은 우리 율법을 쫓아 사는 우리들에게 행복과 기쁨을 주지 못했지만, 그러나 이제 성령을 따라서 살아가게 되었을 때 그 성령께서 바로 사도 바울은 고백하기를 나에게 생명과 평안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율법을 따라서 육신에 따라 사는 사람들은 결국 이 세상에서 그 모든 것이 사망에 이르게 되지만, 그러나 성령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생명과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육신에 속한 생각은 죽음이지만 성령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고백하고, 오늘 십 절과 십일 절 마지막 부분에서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살려주시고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들에게 참된 인생의 행복과 기쁨을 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여러분은 육신 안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더 이상 율법과 죄의 지배를 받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을 통해서 참된 생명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삼위일체의 주일을 보내면서 우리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고 성령은 우리에게 참된 영원한 영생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그 예수 그리스도는 내 안에 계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성령이 어떤 분이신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성령은 우리들에게 죄로부터 벗어나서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영원한 영생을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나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섬김의 삶을 사셨듯이 우리가 섬김의 삶을 살게 될 때 성령이 내 안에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심을 내가 온전히 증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성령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온전히 닮아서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성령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될 때 우리 인생의 참다운 행복과 우리 인생의 참다운 기쁨이 펼쳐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가 바로 여러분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영생의 기쁨이 충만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